이게 괜찮은 것 같아. 지금 10% 세일을 한대. 두근두근 새로운 시작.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캠핑짐이나 그런 거, 그 애기짐 같은 거
응, 응, 맞아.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 이거 뭐야? 107,000원. 아, 얘야? 얘도 나쁘지 않다. 근데 좀 폭이 조금 좁다. 뭐 초록 색깔 이것도 귀여워.
어, 그거 예쁘다, 뭐.
5만원, 49,000원. 이거 그치?
응. 그게 큰 버전이 저거더라고.
아, 근데 이게 더 예쁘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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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무 큰, 응.
세탁실 이런 데 놔둘까?
너 초록색 좋아하잖아.
맞아. 예쁘다.
저런 색 보면 약간 너 생각밖에 안 나.
환장해, 환장해.
<laughs> 아, 네트백?
어, 양파망 이런 거.
맞아, 맞아.
어, 귀엽다.
그거 이따 주방 코너 가면 만들걸?
6,900원밖에 안 하네.
응. 이건 10만 원이네?
응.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
이거야, 이런 건데, 스텐으로 된 거야.
튼튼해. 이제 다이닝 룸. 이것도 134,000원. 아, 이거는 이렇게 해서 늘어나는 식탁. 이거 괜찮다. 테이블. 이거 좋은데?
응. 저렇게 반만 타일을 까는 거야.
아, 이쁘다, 이쁘다.
그래서 그 튀는 부분만 닦고, 그 위는 사실 진짜 잘 안 튀잖아.
근데 야, 이거 너무 화사하게 이쁜데? 무슨 색깔로 할 거야?
그건 아직.
그리고 저거 또 약간 유행 지나면 또 다른 색 칠하면 되잖아.
맞아. 어, 여기 주방도 예쁘다.
나도 이런 아일랜드 주방을 하고 싶어.
완전 로망이지.
다 리모델링 싹 해서.
맞아.
요즘은 다 그렇게 하잖아. 아, 여기는 다 타일이네.
어. 근데 저 자잘한 타일이 더 비싼 거 알지? 그 많이 붙일, 손이 많이 갈수록 비싸대.
진짜?
큰 타일일수록 가공비가 싸고.
아, 좀 싸고?
어.
그러네. 헐, 진짜 귀여운데? 주방에 여기다 그릇 이렇게 접시 해놓는 거야.
이 세트가 다 160만 원이고.
여기 다 접시 이런 데 다 넣어놓는 거지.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늘 공간 있어, 근데?
있긴 있지. 돈이 없어서 그렇지. 공간은 만들면 나와.
그리고 요즘은 팬트리 안에 이렇게 카페장을 만들잖아.
맞아, 맞아. 그렇더라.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어차피 팬트리 그냥 창고로 쓰니까 조리대도 고를 수 있네?
맞아, 맞아. 헉, 상판, 우와.
이런 조리대? 신기하다.
엄청 비싸진 않아.
제가 가장 싸네. 저 화이트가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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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아, 물들 것 같아.
이염될 것 같아. 어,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스크래치도 날 것 같은데?
그래서 엄마들이 대리석 쓰는 이유가 그런 건가 봐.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이거 수저통인가?
수저통 맞는 것 같아.
수저통 귀엽다.
어. 근데 수저보다 좀 깊이 있는 그 조리 도구통?
어, 그러네. 이거 필수품인 거 알죠?
어, 과일 이런 거 넣어놓는 거야?
어, 어. 이거 유닛도 괜찮다.
어? 그것도 괜찮다.
35,000원.
이거 일본 같아.
미니 주방? 아니, 근데 너무 감성 있는데? 약간 책상 같아.
어.
18만 원?
어.
괜찮은데?
너무 대박인데?
너 뭔가 작업실 이런 데 있으면 좋겠다. 근데 배관 작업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 새로 나왔나 봐. 나무 트롤리. New야, new.
근데 이게 진짜 좋아. 이런 거 알지?
<laughs> 맞아, 나도 이거 있어. 하얀색. 근데 뚜껑이 있네?
생겼네, 뚜껑이.
새로 나왔어.
어, 그러니까. 뚜껑이 생겼어.
원래 뚜껑 없었는데.
어.
깔끔하다.
먼지도 안 타고 좋다.
조그만 것도 있어. 이것도 귀여워. 이거 애기들은 자기들 거 뭐, 크레파스 뭐 이런 거 저기 넣으면 좋겠다.
아, 그래. 맞아, 맞아. 끌고 다닐
이것도 300원 할인한다.
오,
아, 이것도 필수품인 거 알지?
왜 어디다 써, 이거?
이거는 이제
넌 어디다 써?
양파 마늘 이런 거.
아, 진짜? 안 상하게?
근데 나는 이거 그걸로 안 쓰고 그냥 햇반 같은 거, 그냥 식료품?
응. 아, 보관하고, 아, 잡동사니?
그런 거 보관. 창고 같은 그 팬트리 안에.
아,
근데 이게 이번에 새로운 컬러가 나왔다 그랬어.
그러네.
이건 원래 없던 컬러야. 귀엽다.
우와, 너무 귀엽다.
귀엽다. 이거 뭐야?
후추통 아니야?
헉, 가는 거네, 이거?
달걀, 어.
12,900원? 조그만 건 6,900원?
음.
나는 이런 나무 식기가 좋아.
나도 나무 식기 좋아.
나 나무 숟가락 되게 좋아해, 그래서.
나도.
근데 부러졌어.
부러져, 맞아. 가끔 부러져.
응. 아니, 식세기 돌렸더니 부러진 거야.
응. 2,500원밖에 안 하네?
응. 그러니까 여기가 식기류 이런 게 싸.
응.
이케아가. <laughs> 어머, 야, 이거 미싱 뭐야? 이거 진짜 귀엽다, 미싱. 아, 내 꿈이잖아.
아, 진짜. 여기 가죽 공방인가 보다.
그럼 저기 원단 같은 거 이제 저런 데 걸어 놓는 건가?
어. 그래, 종이는 원래 이렇게 걸어놓는 거야.
아, 진짜?
어.
재단 종이?
어.
그래, 가위 같은 것도 저렇게 해놓고 여기서 재단하나 봐.
진짜 너무 좋다.
맞지?
어.
근데 이거 별로 안 비싸네?
너무 좋다. 우와.
책상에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커피 텀블러 해서 마셔.
이렇게 조여서. 대박. 어.
책상에 있으면 좀 그런가 봐.
이게 작업 책상 그거 한 칸 떼기인가 보다.
맞네, 맞네. 싸다.
그니까.
여기에 이제 아래 프레임 이거 사서 끼는 거 아니야?
어, 어.
이런 거? 두 개 사야 되나, 이걸 그 대신?
아, 다리도 설정하고 이런 건가 보다.
아, 맞아, 맞아, 맞아.
DIY처럼.
아, 두 개가 필요하네.
아, 그러네.
아, 근데 하나 놓고 하나는 저런 서랍 넣어도 되고.
아, 어, 어, 어.
그냥 진짜 내 원하는 대로 다 만들 수 있네? 이거 예쁘다, 책상. 이것도 예쁘다. 그냥 딱 1인 쓰기 좋을 것 같아.
대박.
와, 시간이 흐를수록 더 근사해지는 책상.
아니, 비싸지도 않아. 30만 원이야.
괜찮다. 나 이거 샀는데 좀 비추야, 이거.
나도 샀어.
이거 다 무너져, 이거. 다 빠지고.
무너지고 이거 바퀴 때문에 되게 불편한 거 알지?
어. 나는 안에 무거운 게 들어가니까 저게 자꾸 떨어져.
맞아, 맞아. 맞아.
이 나사가.
맞아.
그런 나사가 아니야. 그냥 끼우는 나사야, 이렇게. 그래서 이건 좀 비추.
이거 왜 익숙하지?
이 인형 엄청 많잖아. 우리 집엔 없어.
6,500원밖에 안 해.
어,
대박이다.
이거 사람들 많이 사가잖아.
그래, 그래서 내가 익숙한 거야.
어, 맞아.
뭔가 눈에 익네. 너무 좋다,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
응, 아늑해. 얼마야?
왜 이렇게 귀여워? 70만 원.
어. 아, 이불 커버? 오, 남자애들 좋아하겠는데?
씌워져 있어.
아, 귀엽다. 어머, 이 수달 봐. 좀 더 높은, 이런 거 사면 좋을 것 같아. 애기장이 보니까 다 낮은 거야.
응.
그래서 되게 조금밖에 못 쓴대. 어릴 때만 쓴대.
맞아, 맞아.
그래서 크면은 다시 다 바꿔야 된대.
맞아, 어른도 쓸 수 있어.
어. 그래서 그냥 이거는 내가 쓰다가, 그냥 이거 이 정도 크기니까 내가 쓰다가 애기 태어나면 애기 거 쓰다가 나중에 뭐 큰 걸로 사거나 해야지.
쓰고.
그러니까 이런 거, 이렇게 큰 거 사는 게 좋은 것 같아.
가격도 괜찮아.
어. 서랍장 괜찮은데? 500원이야? 너무 상상력이 막 풍족해질 것 같아. 아니, 이것도 나 사고 싶더라.
엄마 미치고 빨짝빨짝 어.
이거 애기 장난감인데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장난감 인형 같은 거 여기 안에 넣으면 되잖아.
이렇게 세트인가 봐. 이거랑 소파랑 이렇게 이런 세트인가 봐. 이건 강아지 침대인가?
아니, 인형 침대지.
인형 침대.
인형도 재우고 내 애착 인형도 재우고 나도 자고.
어. 어. 아, 이거 책장 이렇게 붙여놓는 것도 좋다.
귀엽다 진짜.
여기다 색연필 이런 거 꽂아놓으면 너무 귀엽겠다. 사고 싶은데?
물 들어오는 것 같은데 나중에.
맞아.
아, 조명이구나.
왜 안 켜놨지?
너무 귀엽다.
누가 껐나? 너무 귀엽네. 야, 여기 이제 애기들 거 판다.
아니야? 5,900원?
5,900원. 응.
왜 이렇게 싸? 두 개.
야, 그러네.
두 개, 그치?
두 개, 두 개.
너무 귀엽다.
응. 새로 나왔다. 이거 신상이야. New. 아, 이거 색깔도 다양하네. 아, 저 이케아 저 애기 욕조도 많이 쓰더라. 애기 신생아 때 이런 데서.
그리고 이것도 썼었어. 화장실 갈 때 너무 낮아가지고, 어.
어. 아, 키 작아서.
너무 귀여워.
야, 이것도 new야.
대박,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다.
어, 귀엽다. 아니, 이거 팔다 이거 새로 나왔더라고.
그래, 너무 귀엽다, 이거.
인터넷에서 봤어.
지금 8,900원에 판대.
응.
로브, 로트.
아, 쟤만.
아.
귀엽다. 아니, 저 빨래 바구니도 귀여워.
헉, 장난감 바구니로 써도 되고.
어, 장난감 바구니로 써도 되겠다.
이거 뭐야?
입 닦고 이런 거 아니야? 아, 토하면 거즈.
아.
응. 아, 귀여워.
야야야, 이거 기저귀 갈이대.
맞아, 맞아.
아, 이거야, 이거야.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게 이거야. 이게 싸. 이게 7만 원이잖아. 그래서 이것도 많이 쓰더라고. 어, 이거 여기 침대 새로 나왔나 봐. 어머.
진짜 귀엽다.
헐, 새로 나왔어.
이동도 되네, 근데?
헐, 이거 귀엽다.
응, 거실에 놓고 재우고 뭐 이럴 때 하는 건가 보다.
그러니까.
이동식으로.
이거 괜찮다.
너무 귀엽다.
매트리스는 3만 원이네.
이렇게 락 걸고 이런 건가 보다.
락 걸 수 있어?
그치? 거는 거 같아.
어, 그러네. 어머, 어머, 어머. 괜찮지?
이것도 앉으면서
여기 또 위에는 소파로 쓰는 거고, 어.
쓸 수 있고. 이거 빼는 건가 보다, 이렇게.
아, 빼는 거네. 근데 이게 진짜 이뻐. 인테리어적으로도 이쁠 것 같아. 여기 안에 이제 이렇게 넣어놓는 거야.
오, 괜찮네.
여긴 서랍이고. 괜찮지?
응.
나중에 좀 크면,
손도 안 다치고.
놀 공간 있으면 이거 사고 싶어.
오, 괜찮다.
예뻐. 응, 이것도 괜찮다. 여기 이제 레고 그거 밑에 껴가지고 쓰면 돼.
보드게임 한 거다. 맞아, 레고장.
아, 커버. 이것도 귀엽다. 이렇게 끼는 건가 봐. 이것도 예쁘다.
아,
책장. 위에는 책장으로 쓰고,
밑에는 장난감 같은 거.
수납함. 괜찮은데? 괜찮은 거 맞네. 여기 소꿉놀이 하는 건가 봐. 귀여워.
제 야채 세트.
어떡해, 이건 피자야? 아니, 붙나 봐, 막.
오, 그렇구나. 이건 야채 바구니야.
응.
미치겠다, 버섯.
<laughs>
<laughs> 아, 토핑을 올려서?
이렇게.
우와.
어, 기차, 기차.
진짜 많다.
우와!
비안이 진짜 좋아요.
어, 이렇게 해놓으니까 되게 멋있다. 헉, 이것도 좋다.
맞아, 너 남자 애기지.
어, 아들이야.
<laughs>
<laughs>
아, 맞다. 뭐 먹자.
아니면은 뭐 마시던가 좀 간단하게?
마시고 살짝 디저트 같은 거 먹을까?
응. 우와.
수유대랑.
이제 여기 기저귀 가는 데 나 세워서도 갈 수 있나 봐. 일어서서.
아, 세워서, 맞아, 맞아.
어, 여기 저기 잡고 있고.
세워서 하는 엄마들 있잖아.
응. 좋다. 이거 되게 좋아, 지혜야. 그거 수납할 때 그 팬트리에 나도 이거 한 3개씩 이렇게 했거든?
진짜 저렴하다.
이거 1,300원밖에 안 해. 오늘 더 세일하네. 원래 1,500원인데. 이거 좀 사가야겠다.
수세미도 파네. 수세미도 새로 나왔네. 원래 없었는데. 이거 좋아. 냉장고 좀 안쪽에 놓고 12,900원 할인하네 지금. 날짜 이렇게 써놓을 수는 있는 거 좋다. 이거 새로 나왔다.
지워지는 건가?
식기세척기도 가능하고. 지금 이거 할인한다.
2,900원에?
그치? 이거 맞지?
응, 응.
Light orange pink blue 이거.
어, 나도 이거 사야겠다.
이게 요쪽 면에는 이거 핑크고 요쪽 면에는 이 파란색이 있는 거야.
아, 그래?
두 개가 다 들어있는 거야.
우와.
이렇게 이거랑 이렇게.
우와. 그러네.
10개 10개씩 들어있나 보다.
진짜 파스타 되는 거야?
파스타면 같이 긴 거.
어,
뭐 바게트 이런 거.
대박이다.
이걸로 사겠습니다. 새로 나왔나 봐.
사이즈 새로 나왔네?
20개. 이번에 이 지퍼는 사탕수수에서 추출한 최소 50% 이상의 재생 소재를 만들어서 사용했대.
어, 엄청 그리고 얇게 나왔네, 진짜.
하나 사볼게요, 얘.
얘 아니야.
얘 아니에요?
어, 이거 뭐야, 어.
얘예요?
이건 누가 놓고 간 거야.
아, 그러네요.
어.
오씨, 낚일 뻔했네요.
깜짝 놀랬지.
2.5리터.
어.
좋아요.
쿠키류 이런 것도 파네.
쿠키도 팔고, 이것도 되게 좋아요. 이거 샀어요.
아, 컵.
근데 나는 그거 모던하우스에서 샀다.
아, 맞아.
근데 여기가 더 얇고 좋네.
그 우리 엄마는
컵 세워놓기 좋아요. 컵이 싸요, 그리고 여기가. 헉, 유리네?
진짜 귀엽다.
얼음통. 어머, 이거 쟁반 너무 예쁘다.
1,000원.
2,000원?
사야 돼, 그치?
나도 이거 하나 살래.
너무 귀엽다.
색깔이 너무 예뻐.
나 이 색깔로 문 칠하고 싶었던 거거든, 주방문.
예뻐.
너무 예쁘지?
이거 카페 같은 데 하면 예쁘겠다.
어, 도어매트.
집에는 좀 놓기 그렇고.
싸, 할인한다, 여기.
이거 뭐야? 그냥 나 이거 봤어, 인터넷에서.
무리가 1,900원이야.
그냥 러그.
대박.
그냥 평직 러그래.
근데 왜 1,900원에 팔아? 이거?
이거는 좀 세탁하기 힘든가?
다 안 되는데? 그냥 손으로만, 어, 뭐, 이연대.
그래서 싸게 파나 봐. 아, 손 세탁만 가능한가 봐. 마지막 기회. 사고 싶게 만드네. 아, 핑크 이쁘지? 새로 나왔어.
또 있는데?
이게 새로 나온 색이야. 원래 하얀색만 있었거든? 내가 딸이었으면 이거 여기 장난감 같은 거 여기 담아서 놔도 돼. 근데 하늘색이 없어.
그러네.
하늘색이 있으면 좋을 텐데. 우와, 이건 진짜 크네? 근데 이거 좀 가격이 있다. 커서. 이것도 예쁘다. 이건 이제 사무용품? 야, 이 핑크 하나 남았다. 근데 너 이 색이 좋지?
응.
난 이게 예뻐.
3,900원이야?
이쁘다. 근데 진짜 양파 같은 거 저렇게 담아놓으면 좋아.
이사 갔을 때 해야지.
오래 써.
이게 뭐야? 어디다 써?
이거 방수돼 해가지고 이제 그 수영하러 가거나 이럴 때 가져가.
아, 아니,
<laughs> 8,900원. 지금 1,000원 할인하네요.
6,900원.
색깔을 너무 잘 뽑네.
여기 있다, 이거.
아, 들어가 있네.
이렇게.
들어가 있네. 괜찮은데?
너무 귀엽다.
목욕 바구니야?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크고 귀엽냐?
빨래 바구니. 실내 외겸용.
귀엽다.
그냥 목욕 바구니로 써도 되고.
그니까 너무. 아, 4,500원.
4,500원.
오, 괜찮다.
대야. 아, 바닥에 문지르면 효과적으로 세탁할 수 있대.
아, 여기다가 빨래.
빨래처럼. 너무 좋아요.
그러네. 진짜 가볍다.
응. 괜찮은 제품.
진짜 잘 화분도 파네.
여기 진짜 식물도 팔아. 근데 괜찮아, 싸.
그러네.
스투키랑 막 이런 꽃도 팔아.
그러네.
4,500원. 내가 키우면 맨날 죽어, 근데. 19,900원이야. 몬스테라. 이거 뭐야? 자가급수장치. 얼마야?
얘는 1,000원, 4,900원이고,
응. 그거 어디 놔? 주방?
화장실이나 주방 이런 데다, 선반에.
화장실 주방? 예쁜데?
되게 예뻐.
됐다.
한번 잘라볼래?